고린도전서 제10장, 고린도전서 제10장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274페이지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제10장, 오늘 두 곳을 볼 텐데요. 1절에서 4절을 먼저 보고 그리고 건너가서 11절에서 13절까지 우리 보려고 합니다. 먼저 1절에서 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나는 너희가 알지 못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우리 조상들이 다 구름 아래에 있고 바다 가운데로 지나며 모세에게 속하여 다 구름과 바다에서 세례를 받고 다 같은 신령한 음식을 먹으며 다 같은 신령한 음료를 마셨으니 이는 그들을 따르는 신령한 반석으로부터 마셨음에 그 반석은 곧 그리스도라. 아멘. 11절 시작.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은 본보기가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를 깨우기 위하여 기록되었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감당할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우리 먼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험난한 세상을 살아가는 주의 사랑하는 백성들 각 심령마다 가지고 있는 고난의 골짜기, 험난한 산 등성이에서 찬바람 맞는 그러한 환경에 처했을 때에 주님 전에 올라와 이렇게 말씀받고 기도하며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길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어떠한 시험에 있든지 말씀에 의지하고 기도에 힘입어 찬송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도 아버지께서 친히 말씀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어제 우리는 기도의 창문을 활짝 열도록 말씀을 받았고, 그리고 종일 살아가면서 삶의 현장마다 기도의 시간들이 되었을 줄로 믿습니다. 한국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민족이 하나님을 찾고 민족이 예배의 어떤 자리를 찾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우리 혹시 기억할지 모르겠지만은 9.11이라고 하는 엄청난 사건이 미국에 일어났을 때에 그 결과 중에 하나가 교회의 성도들이 급증했다 하는 거였는데요. 어려움이 당할 때 무언가 의지하지 않을 수 없는 연약함을 비로소 깨닫고 다행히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에 다시 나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뭐 그 큰 나라 미국을 볼 것도 없고 우리 성도의 각 삶, 성도의 생활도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저 평온하고 하나님께서 만복을 부어주셨을 때는 주신 만복 누리느라 때로는 하나님과의 약속마저도 잊고 우리의 풍요로운 삶 가운데 살아갈 때가 없지 않아요. 그런데 어려움을 만나면은 그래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그래도 버리지 아니하시고 그래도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그의 심령은 반드시 기도의 자리를 찾게 됩니다. 그래서 때로는 이 시험이 우리들에게 어려운 난관만을 말하지 않아요. 단 시험이 시험되지 않게 하옵소서 기도할 뿐입니다. 시험이 시험되지 않아야 된다는 것은, 시험이라고 하는 말은 테스트하고 temptation이라 이렇게 구별할 뿐이지 시험이 없는 삶은 없어요. 그러므로 성경도 시험을 피하라고 말하지 아니하고 시험을 이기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말씀 읽기 전에 먼저 찬송으로 고백한 것은 무엇이냐면, 시험이 있으되 그러나 그 시험을 이기는 것은 우리가 아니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고 우리가 그 예수를 믿는 믿음이라고 우리는 분명히 고백을 먼저 했습니다. 그 찬송의 고백뿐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시험을 이기는 방법, 도대체 그 시험은 무엇이고 우리와는 상관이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보고, 우리가 혹여라도 관여된 시험이 있거든 반드시 이겨야 되는데 어떻게 이길 것인가, 그 시험은 왜 우리에게 오는가를 말씀 가운데 살펴보고 그리고 함께 기도하려고 합니다.
인류의 첫사람인 아담도 시험 가운데에 있었죠. 그러나 그 시험을 이기지 못하고 그 시험이 유혹이 되어서 무너져 버립니다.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시험은 당하셨습니다. 성경에 많은 사람들이 시험 가운데 던져지지만 시험에 지지 않고 이겼을 때에 비로소 우리의 신앙의 모범이 되고 모델이 되고 그들을 닮아가려고 하는 그러한 결단들이 생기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11절에 보면 그들에게 일어난 이런 일들이 있는데 그들은 우리가 잘 알듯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들을 말합니다. 유대인들의 그런 문학적 표현에서는 조상들과 우리를 구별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는 곳이 많습니다. 우리가 그때에 하나님 앞에 무너졌도다. 우리가 그때에 하나님을 찾았도다. 이렇게 말할 때 우리라고 하는 것은 우리 지금 현세에 살아가는 우리뿐만이 아니라 우리 조상들을 말할 때에도 우리라고 말해서 그러한 믿음의 전승과 전통을 특별히 의식하고 서로 떼어놓지 않는 그러한 문학적인 특징이 있는데요. 오늘은 그들이라고 분명히 구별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어떤 분명한 의지가 있는 표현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그들, 즉 조상들이 아니라 그들의 삶과 우리의 삶에 어떠한 변화가 일어나기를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우리의 이전의 삶과 우리의 지금의 삶에 어떤 변화가 필요하다면은 변화해야 되는 시간이 되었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들이 만났던, 경험했던 그러한 일들은 무엇이냐면은 오늘 성경에서 계속해서 말해주고 있지만 새벽 시간이라 시간을 절약하느라 제가 중간 부분을 잘랐습니다. 구체적이고 단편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 즉 조상들이 하나님 앞에 어떠한 시험 앞에 던져졌는가를 설명할 때 크게 세 가지 혹은 네 가지로 구별이 됩니다. 먼저는 금송아지를 섬겼던 우상 숭배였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게 머리를 조아렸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서는 견디기 어려운 그러한 질투심을 일으키게 되죠. 그런데 그것이 금송아지라고 하는 것입니다. 금송아지라고 하는 것은 저들이 머물렀던 출애굽하기 이전에 애굽 안에서 살 때에 애굽인들이 섬기던 그러한 우상의 형상이었는데 그걸 잊지 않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어렵고 힘들고 불안하고 답답하니까 과거로 돌아가서 금송아지를 다시 만들었는데요. 우리는 그것이 송아지의 형상이라는 어떤 힘과 능력을 상징하는 송아지라고 하는 형상보다는 금이라는 것에 더 집중하게 되죠.
그때도 마찬가지지만 지금은 더욱 물질에 관심이 많아서 그런가 봅니다. 뭐 틀리지는 않습니다. 지금은 물질 만능주의가 되어서 우리들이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예배해야 되지만은 정말 정작 쫓아가는 것은 금송아지, 즉 경제적 이익과 경제적인 축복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고 있지는 않은가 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조심하게 묵상하게 됩니다. 뿐만이 아니라 오늘 성경 가운데 그들의 삶 가운데에 말씀하고 있는 것이 모압 여인들의 음란한 유혹이었습니다. 요셉도 음란한 유혹을 받았지만 그 유혹이 시험을 받았지만 그 시험이 유혹되지 않고 이겼죠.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쓰셨으니 우리도 시험 당할 때 이겨야 된다. 우리는 이렇게 말씀을 받고 있습니다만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압 여인의 그 유혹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그 원망, 하나님에 대한 그 신뢰하지 못함을 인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광야에서 하나님의 책망을 받은 사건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 이스라엘 조상들이 광야에서 겪었던 일을 왜 오늘날, 이 말씀을 받는 오늘날 우리가 받아야 되느냐? 왜 현실에서 오늘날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귀하고 귀한 꽃 같은 성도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받아야 되느냐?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는 분명히 이렇게 반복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본보기가 되었다. 본보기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들의 그러한 이 성경 속에 갇혀져 있는 이야기가 아니라 우리의 본보기가 되었다. 본보기라는 말의 그 의미, 배경은 거울을 보듯이 마주선다라는 의미예요. 그러한 사건은 이전에 저질러졌었고 나와는 상관이 없는 분리된 것이 아니라 그 사건을 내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마주 보듯이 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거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그 용도를 너무나 잘 알아요. 무엇이든 추한 것, 더러운 것 묻었으면 그것을 어떻게 됩니까? 발견하게 되죠. 그리고 발견한 채로 아, 여기에 더러운 것 묻었네, 여기가 추해졌네 하고 알고 돌아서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해요? 제거해야 되죠. 그것을 씻어내야 되죠. 그리고 아름다움을 회복하는 것이 거울을 마주하는 이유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그들의 아픈 역사를, 그들의 그 시험에 무너진 것을 말씀하신 것은 본보기가 되도록 우리가 그들을 통하여서 우리의 부끄럽고 추한 것을 닮아가는 것을 반복하는 것을 보게 하실 뿐만이 아니라 그것을 떼어내고 아름다움을 회복하라 하는 의미에서 오늘 이 말씀을 주시고 있는 것입니다.
혹여라도 황금 우상, 황금 송아지 이 시험 앞에 마음이 흔들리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의 이유가 우리들에게 만복을 주시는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생활의 편리를 위하여서 하나님을 찾지는 않으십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물질의 노예가 되어서 돈의 노예가 되어서 이것을 생각해도 저것을 생각해도 물질의 유혹을 벗어나지 못하는 삶을 살지는 않습니까? 이성의 시험은 잘 이겨내고 있습니까? 음란의 유혹을 우리는 항상 이겨내고 있습니까? 아니면은 슬쩍슬쩍 들키지 않을 만큼 맛보고 있습니까? 진리가 아닌 기준에 타협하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장은 없습니까? 안정과 안전 그리고 평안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고 내 삶에 내 생각과 내 경험과 타협하며 살아가지는 않습니까? 혹여라도 그림자라도 우리가 맛본 거나 혹은 부여잡고 있는 것이 있다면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반드시 회복해야 될 것을 회복하시고 반드시 떼어내야 될 것을 떼어내는 그러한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반드시 시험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의 담대하고 당당한 신앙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하여서는 우리는 오늘 하나님께서 1절에서 4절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를 따라오시는 반석이 있는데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합니다. 보통 반석은 든든하여 움직이지 아니하고 언제나 우리가 찾아가서 그것을 바라보는 것이 반석인데, 오늘에 나타나는 반석은 좀 이상한 반석이에요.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를 따라다니세요. 그 반석이 무엇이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도가 사는 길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도가 시험을 이기는 힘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잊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반드시 그 테스트가 temptation이 되어서 무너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격 가지고 한번 해보겠다고 몸부림치는 우리 모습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우리는 우리의 유혹을 이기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승리할 수 있는 하루를 살 수 있겠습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에 보면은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넘어지는 사람은 선 사람들입니다. 선줄로 생각하는 사람, 이만하면 됐지, 이만큼 경험하면 됐지, 내가 이쪽에서는 그래도 일가견이 있는 사람이야, 이 정도는 아무도 나에게 뭐라 할 수 없는 자리에 있어, 위치에 있어 라고 말할 때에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그 선자리가 우리를 교만하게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든든히 지키시는 말씀의 벽을 무너뜨리는 그러한 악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안에 거하는 성도의 삶으로 우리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아침에 우리가 기도하면서 구할 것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몸이 병들고 힘들고 연약하여서 건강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기업에 막혀있는 돈의 물줄기를 한번 뚫어 주시어서 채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뭐 이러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 간절하게 기도해야 될 이 아침의 기도의 제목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겸손하여 하나님을 왕으로 섬길 수 있도록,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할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도가 될 수 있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10장 28절 말씀에는 몸은 죽여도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그러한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주목하라, 맡기라 라는 말씀이에요. 오늘 우리가 의지하면서 살아가야 될 것은 우리의 무엇이 아니라 바로 우리의 몸과 영혼을 지옥에 던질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를 두려워하며 경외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이 기도의 자리가 다시 회복되어져야 돼요. 기도의 창문이 열릴 뿐만이 아니라 기도의 자리에 나가야 됩니다. 기도의 시간을 구별해야 됩니다. 기도의 정성을 다해야 됩니다. 기도의 전심을 다하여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만 됩니다. 마귀가 싫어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이라 합니다. 마귀가 무서워하는 사람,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정말 그런 것들이 현실적으로 우리가 체험적이고 경험적으로 나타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복음이 선포되어지고 하나님의 백성이 그 바다를 가르고 지나갈 때에 그냥 순탄하게 지나가지 못하도록 마귀는 치열하게 달려듭니다. 그런데 건들지 못해요. 털끝 하나 만지지 못합니다. 우리가 기도의 관계를 통하여서 아버지와의, 살아계신 아버지와의 그런 관계가 확인만 된다면은 마귀는 우리를 건들지 못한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죄로부터 멀어지고 하나님을 붙들고 유혹을 깨트리는 그러한 힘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하지 아니하고는 자라날 수도 없고 이겨낼 수도 없고 기도하지 아니하고는 우리가 살아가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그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은 우리를 통제하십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그를 따르는 제자들에게 너희 자신을 자제하고, 이것을 너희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성도의 삶이 주님을 따르는 삶이라면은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내려놓고 포기하고 주시는 말씀대로 의지하여서 살아가겠다고 결단할 수 있는 그러한 기도의 자리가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31절 말씀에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랬어요. 죽노라. 죽으면은 의식이 없고 감각이 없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내 자아의 의식과 감각 없이 정말 말씀대로 한번 살아보겠다고 결단한 그 흔적이 언제드냐. 오늘 이 아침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하루를 살아가야 하는데 진리의 길, 정의의 길, 하나님 기뻐하시는 길, 찬송의 길, 복음의 길, 생명의 길, 그 길을 걷기를 원하지만 우리의 부족한 생각과 우리의 연약한 결단들이 늘 넘어지고 쓰러져 우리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며 바라시는 삶이 아니라 인간적 삶에 빠져서 오늘도 혹여라도 발 디딜까봐, 혹여라도 만질까봐, 잡을까봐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 동행하기를 원하는 주 백성들에게 성도의 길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시험이 시험되어 무너지지 아니하고 오히려 이겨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기뻐하시는 그러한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시험을 감당하라입니다. 시험을 감당하라. 어떠한 시험이 되었든 유혹으로 무너지지 아니하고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능력 이 아침에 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만난 이 어려움과 곤란함과 암담함과 이것이 하나님 없는 유혹되지 않도록 하나님과 함께 가는 시험이 되어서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하고 두려운 마음에 하나님 담대함과 당당함을 주시어서 오늘도 이 믿음으로 이겨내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걸어가는 이 하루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자리마다 예수 나타나시고 예수 증거하시고 예수 찬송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맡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경외하고 찬양하는 성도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 다 같이 시험을 이길 수 있도록 다시 기도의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내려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